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2012년 6월 10일 주일. 주일이다. 미국에 와 있으니 아들과 손주 보기는 좋으나 바쁜 시간을 내어 우리를 차로 실어 나르는 것이 큰 문제다. 은혜와 진리교회를 왔다. 오래된 교회다. 찌든 곰팡이 냄새가 난다. 오늘은 한국에서 오신 손님 때문에 그래도 17명쯤 예배를 드렸다. 주일마다 이렇게 모이면 얼마나 좋을까? 하나님이 부흥케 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는다. 예배 후에 사모가 준비한 점심을 맛있게 먹고 사무실 구경도 하고 남은 반찬을 싸가지고 집으로 왔다. 정미라 집사에게 한국에서 가지고 간 건어물을 주고 먼저 주원이와 함께 가고 우리는 그 후에 왔다. 고기를 먹어서인지 잇몸이 부어서 아프다. 하나님, 내 아들과 며느리, 손자 손녀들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귀한 가정으로 축복하시고 믿음의 구원의 가정 되어 주께 영광 드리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 헌금 100불.